자, forbid는 금지하다인데 forbid 금지하다 이거 모르는 사람 없죠. 근데 이게 BAN이요. 한 방에 가자. 별로 어려운 게 아니니까 한 방에 갑시다. BAN은 이게 라틴어에서 어떤 의미냐 하면요. power, 권력 혹은 법이에요. 그래서 이게 법으로 혹은 권력으로 이렇게 금지하고 파문시키는 거예요. 근데 이 단어는 진짜 아닌 것 같죠, 얘들아. join이 뭐예요? 가담하다잖아요. 이거 이야기하면 또 미국의 역사를 이야기하고 영국의 역사, 미국의 역사 옛날 이야기 해야 되는데 하기 싫어요. 알기는 알지만. 자, 그런데 이게 왜냐하면 이 enjoin이라는 단어는 이게 make고요. join은 가담하다예요. 우리랑 함께 놀아요. Join us. 맞죠? 나랑 나도 끼워줘. 그지? I want to join you. 너희들이랑 놀고 싶어. 그냥 가담하다, 함께하다예요. 우리랑 함께 놀자 그러면 join us 이렇게 합니다. 나랑 놀자, join me. 자, 그런데 이게 왜 명령하다, 금지하다라는 뜻이 되느냐? 자, 여기 보세요. 이탈자 혹은 반항하는 사람, 이탈자 반항자를 가담하도록 혹은 도망 못 가도록 가담하도록 만들다. 혹은 도망 못 가도록 만들다. 요게 지금 join이에요. 그래서 명령하다라는 뜻도 되고 너 가지마 이 새끼. 이렇게 여기 있어야 돼. 이렇게 요 가담해야 돼. 이렇게. 자, interdict. 아까 dict가 뭐였죠, 여러분? speak, say였어요. 그리고 inter는 뭐였죠? between입니다. 그러니까 사이에서 말하다라는 뜻이잖아요. 사이에서 말하다. 이게 뭔 말이냐면 <coughs> 둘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이에 끼어들어서, 자, 그래서 사이에 끼어들어 자, 그러면 이 지금 금지하다, 제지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에 제지하다, 금지하다. 뭐뭐 하지 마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지 마라고 말하다. 제지하다, 금지하다. 그리고 prohibit이란 단어에 이 hibit은 상당히 중요한 어근을 갖고 있는데요. 얘가 hold예요. 잡다라는 뜻이에요. 잡다. 근데 PRO는 아까 뭐라 그랬었지? 앞으로라는 뜻이에요. forward. 그러면 forward예요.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잡아두는 거예요. 자, 앞으로 일어날 일을 잡아두다예요. 그러니까 hold니까 이렇게 잡아두는 것이고 forward니까 앞으로 일어날 일을 잡아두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prohibit하고 동의어로 여러분들 알아야 될 단어가 inhibit이라는 단어가 있죠. prohibit, inhibit, hibit, hibit 똑같으니까 외우기는 쉬운데 이것도 어떻게 외우면 돼요? 안에 잡아두다라고 외우면 돼요. 도망 못 가게 안에 잡아두는 거죠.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 터부라는 단어는 여러분들 많이 알고 있는데 요게 18세기 말일 거예요. 그지? 제임스 쿡 선장이 그 남태평양의 폴리네시아라는 섬 있죠. 그 전락에 많은 섬들이 있어요. 거기에 가니까 이 울랄라끼렐레들이 뭐 자기네들 원어민으로 이야기할 거 아니에요. 원어로. 그냥 폴리네시아어로 보니까 뭐 안 돼, 안 돼 이럴 때 하지마, 하지마 이게 터부, 터부. 그 사람이 자기 여행기에 처음으로 이 단어를 쓴 거예요. 호주에서도 캥거루를 보고 그 탐험가가 이렇게 캥거루 이게 그 호주 원주민 말로 몰라요인데 저거 이름 뭐지? 그래 몰라요 하고 호주 원주민이 캥거루 캥거루 적은 게 캥거루예요. 캥거루의 원래 뜻은 몰라요고요. 터부는 폴리네시아에서 왔어요. 이런 단어들이 영어로 유입되는 거죠. 그지? 이런 거는 뭐 몰라도 되는 겁니다. 너 터부는 다 알죠, 여러분? 금기하다. 자, 그 다음에 forbid. I forbid my son to use my car. 자, 나는 금지시켰어요. 미국에는 고딩들이 아빠 차를 잘 몰거든요. 그래서 나는 나의 아들에게 나의 차를 사용하는 걸 금지시켰어요. The play was banned by the censor. 자, censor 검열입니다. 그 연극은 검열에 의해, 옛날에는 검열을 많이 당했죠. 검열에 의해서 금지되어졌고요.
자, enjoin이라는 단어 주의하세요. 금지시키답니다. 그 판사는 그에게 주류 판매를 금지시켰습니다. 그 다음 interdict도 civilized nations. 자, 문명화된 국가들은 must interdict the use of use라고 안 읽습니다. 명사일 때는 use of nuclear weapons, 핵무기의 사용을 금지시켜 되겠죠. If we expect our society to live, 만약 우리의 사회가 살기를 원한다면. 자, prohibit도 금지시키다니까. 자, carriage는 원래 마차지만 this railway carriage, 이 열차에서의 흡연은 금지되어져 있다. 이게 왜 저절로 움직이네? 이게 돌았니? 잠깐만, 당황해. 왜 이래? 오케이. 당황했어. 자, 이 열차에서의 흡연은 금지되어져 있다. 그 다음에 소를 죽이는 것은 금지된 행동이죠. 힌두교도들에게서는. 자, 수고했습니다.